DJ 진이의 밤의 디스크쇼, 오늘 2025년 6월 9일 월요일 진이의 디스크쇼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6월에 접어든 지도 일주일이 지나고 본격적인 더위의 계절입니다. 저희들 어린 시절만 해도 일부 지역은 에어컨뿐 아니라 선풍기 없이도 여름을 지낼 수 있었는데 이제는 도심은 4월에도 더위가 찾아오고 여름에는 에어컨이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해마다 그 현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데 정말로 기후변화가 심각하게 느껴지고 미래의 현실이 우려마저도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사는 캐나다만 해도 처음 왔을 20여 년 전에는 특히 제가 사는 로키 산맥 쪽은 7월이나 되어야 25도 이상을 웃도는 날씨를 보였지만 지금 4월에도 종종 25도 육박하고 6월이 되면 30도가 되는 날씨를 심심치 않게 겪을 수 있어서 로키 산맥의 만년설 빙하도 점차적으로 매년 많은 양이 녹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매년 산불이 심해져서 수많은 원시산림이 타들어가는 등 현재 2025년 캐나다 5월 말 기준 전국에 200여 군데 이상의 산불이 타고 있으며 그 면적만 220만 헥타가 넘어가고 있고 그 연기가 미국이나 심지어 영국에까지 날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남한의 면적이 1천만 헥타가 조금 넘는데 현재 타고 있는 캐나다 산불의 면적이 남한의 5분의 1이 넘는 마치 경상남북도 정도와 그 이상이 다 타거나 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 그 규모와 피해가 짐작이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면적과 강도가 매년 심해지고 있어서 향후 저희들의 후손들이 과연 물려받을 수 있는 산림지역이 남아있을지 마저 의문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학자들과 정치인들, 기업가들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애쓰고 있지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인류가 생존을 위해서 뿜어대는 온실가스와 이산화탄소 그리고 쓰레기들의 배출로 점점 그 노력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 심히 걱정도 됩니다. 지금까지의 방송에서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현재 들으시는 시그널곡 프랭크 퍼셀의 Are You Jolly Candy는 제가 애정했고 사랑했던 어린 시절의 향수를 가득 담은 고 이종환 선생님의 밤의 디스크쇼에서 그 시그널곡으로 사용되었던 곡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 또한 그분의 음악적 예술적 감성을 모티브 삼아 다양한 소재로 운영하고 있으며 청취하시는 분들이 8, 90년대의 감성을 조금이나마 추억하고 더듬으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하신다면 저에게 큰 기쁨과 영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방송을 이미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고 이종환 선생님의 성대모사로 그분의 음악사랑과 그 시절의 감성을 추억삼아 진이의 디스크쇼 등 DJ 방송을 비롯하여 저의 노래 영상 및 음성 커버도 올리고 있으며 현재 제가 캐나다에 살고 있기에 저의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진이의 디스크쇼는 아직 초보 유튜버이지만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문의가 있으시거나 사연이 있으시면 채널 설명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사연도 읽어드리고 문의에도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매번 방송마다 팝음악 한 곡을 소개해드리며 그 가사를 음미하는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곡의 소개에 이어 바로 저의 노래 영상 커버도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토미 볼린의 Savannah Woman입니다. 이 곡 소개 이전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의 공식 스폰서가 계십니다. 미국 콜로라도 덴버 부근에 오로라의 본점이 있는 이승헌 원장님의 콜로라도 종합치과그룹 Aurora Dental Group입니다. 이승헌 원장님은 콜로라도 유일의 보철치과 전문의로 콜로라도 주립대 치과대 교수를 역임하기도 하셨으며 현재 31년째 미국 덴버에서 치과 환자를 진료하고 계십니다. 현재 콜로라도 오로라에 2개, 웨스트민스터에 1개, 총 3개의 치과병원을 운영하고 계시고 특이한 점은 치과의사시지만 지난 2년간 피아노 독주회를 진행하셨고 올해는 특히 아메리칸 프로티지 음악 경연대회에서 1등을 차지하셔서 지난 5월 24일 토요일 뉴욕 카네기홀에서 성공적으로 앵콜 축하 공연을 마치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성공적인 공연을 축하드리고요. 미디어나 언론 등에 정식으로 공연 관련 영상이 노출되면 다시 저의 디스크쇼에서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승헌 원장님의 콜로라도 종합치과그룹의 문의는 전화 문의는 미국 303-745-2052로 부탁드리겠으며 본점은 콜로라도 덴버 부근 오로라에 위치하고 있고 주소는 724 Peoria Street Aurora Colorado입니다. 주소 및 전화번호는 다시 한번 이 영상에 설명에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이승헌 원장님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 곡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유튜브에는 기존의 음악을 올리게 되면 저작권 문제가 생겨서 저희 방송 코너에서는 가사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 그 음악을 링크로 걸어드리고 그 후에 저희 노래 커버 영상을 따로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미 볼린의 Savannah Woman의 가사를 영어와 한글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Savannah Woman dressed in white. 하얀 옷을 입은 사바나 여인 stands out of tropical rains. 열대 우림을 배경삼아 우뚝 서있네. She pulls her gin and tonics tight. 진토닉 잔을 꼭 쥐고 and curses her lonely domain. 외로움이 가득한 이곳을 가만히 저주하네. Brazilian winds blow warm in Rio. 브라질 리오에서 따스한 바람이 불고 A white estate they call Lanada. 라나다라고 불리는 저 흰 저택은 meant for her soul or soul she says. 그녀의 영혼을 위한 곳이라고 하나. Hides her saddest gin made eyes. 그곳엔 가시돋친 진토닉 눈빛이 숨겨져 있네. No one knows but me how she left me so behind. 내게만 모를 뿐이야. 그녀가 어떻게 날 버렸는지. Savannah woman, I could never leave you so unkind. 사바나 여인이여, 난 결코 당신을 그렇게 무정하게 떠날 수 없어. Snow white and with desire, that vamp from the magazine. 눈처럼 희고 욕망에 찬 마치 잡지 속 여인처럼. Cold and distant as the moon, why can't she burn like fire? 차갑고 멀리 있는 달처럼 왜 그녀는 불꽃처럼 타오를 수 없나?
가사를 음미해보면 단순하지만 알 수 없는 사바나 여인에 대한 추억과 그녀와의 이별을 다루는 듯한 짙은 감성이 느껴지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부른 가수 토미 볼린은 미국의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로 딥퍼플의 일원으로 또 활동한 유명한 뮤지션입니다. 1975년 그의 솔로 앨범 티저에 Savannah Woman이 수록되어 있으며 미니멀한 기타 선율과 재즈 록이 교차하는 감성적 곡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토미 볼린의 음악 장르는 록을 표방하면서도 담백하면서도 우울하며 뭔가 몽환적인 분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는 이의 심리를 건드리는 감성적 멜로디가 두드러지며 짙은 감정선이 가사에 깊이 배어 있습니다. 이 곡에서 나타난 여인의 이미지는 하얀 옷 잡지에서 튀어나온 듯한 외모 등으로 차갑고 완벽한 아름다움, 동시에 외로움 감정을 연상시킵니다. 이 곡에 나타나는 감정에 대비하는 잔을 꼭 쥐고 있는 이미지, 외로움에 대한 저주, Saddest Gin Made Eyes 등으로 고통 속 아름다움의 이면을 드러냅니다. 이 곡에서 볼린은 내면의 고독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No one knows but me. 하지만 화자만이 아는 그녀와의 이야기, 그리고 떠나지 못하는 감정의 갈등이 핵심입니다. 또한 불처럼 타오를 수 없는 그녀의 존재에 대한 원망도 담고 있습니다. Why can't she burn like fire? 라는 구절에서 화자는 차갑고 멀리 있는 그녀가 더 뜨겁고 열정적인 존재였다면 하는 애절한 바람을 드러냅니다. 한마디로 토미 볼린의 음악은 심플하지만 감정을 진하게 남기는 스타일이며 Savannah Woman은 그런 그의 감성 중에서도 아름다움과 외로움, 집착과 갈망을 섬세하게 선보인 곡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방송 파일 다음으로 바로 올라오는 저 DJ 진이의 영상 커버곡도 같이 감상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게 들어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음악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거나 혹은 이 진이가 커버해 주셨으면 하는 곡이 있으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또 저의 커버곡도 올려드리며 여러분들의 사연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의 시즌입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으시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J 진이었습니다.